안녕하세요. 가만가만풀떼기 오래간만에 인사드리죠. 요게 딱 보면 아시겠죠? 마늘이에요. 2003년도 마늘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요렇게 올라오면은 숨구멍을 이렇게 뚫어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쭉 다 뚫어 놓으셨네요. 요게 밤마늘이에요. 아유, 닭님들이 또 반갑다고 인사하네요. 이게 3월인데 작년 3월 17일에는 눈이 그렇게 펑펑 왔었어요. 이렇게 날도 좋은데 그때 마늘이 이렇게 비닐 속에 있어서 그런지 얼지가 않았더라고요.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, 얘네들이. 알겠어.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3월에 눈 왔을 때 마늘 보면은 아빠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오늘 <clears throat> 미리 주말이어가지고 시골에 와서 이제 요거 한번 영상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게 지내세요.